근데 오백삼십구 번은 문항이 살짝 배치가 잘못되긴 했어. 여기 파트가 지금 조건부 확률 파트가 아닌데 조건부 확률 구하라 그랬으니까 뭐 어쨌건 조건부 확률까지 다 시험 범위긴 하니까 그냥 보, 보실게요. 자, 지금 얘가 조건이야. 여기까지 상황을 만족시킬 때 얘가 이고 이때 요거 구하시오야. 그치? 자, 그러면 우리는 뭘 구하라 그랬냐면은 F by 이를 구하란 얘기라고. 그죠? 그럼 F by 이를 구하란 얘기고, 그럼 여기 경우의 수 관점으로 가시면 전체 경우의 수가 이제 엔 이가 되고, 그 다음에 이교 F 찾으란 얘기야. 응? 자, 그럼 이제 엔 이부터 생각을 해봐. 엔 이를 구하면은 얘들아 이교 F는 그냥 자연스럽게 보여. 응? 자, 그럼 이제 우리 상황을 봐봐. 자, 주사위 눈을 던져서 여섯 개의 원소가 있는데 그 여섯 개가 지금 어디 안에 다 들어와야 돼? 확률이 일이니까 여섯 개 원소가 합집합 안으로 다 들어와야 돼. 그치? 자, 근데 요 자리가 어디야? B 차집합 A 자리죠. 그럼 B 차집합 A 자리에 원소 몇 개 들어와야 된다야? 확률이 육분의 일이니까 원소 한 개 들어와야 된다야. 그치? 그럼 여기가 원소가 한 개가 들어오도록 하는 상황이 전체 경우의 수란 말이야. 그치? 자, 그러면 여기에 한 개가 들어온다는 얘기는 보세요. 우리가 영역을 여기가 일 번, 이 번이라고 해볼게. 여기 삼 번. 그럼 영역이 지금 세 군데 영역이 있는데 여기는 지금 한 개로 확정이야. 그럼 나머지 다섯 개의 원소가 일 번하고 이 번에 들어가야 되잖아. 근데 들어갈 수 있는 경우가 다섯 개, 영 개, 네 개, 한 개, 세 개, 두 개, 두 개, 세 개, 한 개, 네 개, 영 개, 다섯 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고. 요 상황이 지금 전체 경우의 수 상황인 거야. 그치? 근데 우리의 지금 사건은 B의 원소의 개수가 A의 원소 개수보다 많아야 돼. 크거나 같아야 되지. 그러면 이 경우들 중에서 이교 F는 어떤 상황이야? 일단 요 상황이고 요 상황이고 얘는 돼, 안 돼? 얘는 B의 원소가 네 개, A의 원소 다섯 개니까 안 되지? 이해돼? 얘는 지금 공유하는 애잖아. 그럼 B의 원소가 이쪽이 더 커야 돼, 크거나 같아야 된단 말이야, 얘보다. 그럼 요 두 가지 상황만 지금 이교 F 상황이란 말이야.
이해돼? 자, 그럼 이제 경우의 수니까 뽑아야 돼. 뭘 뽑아야 되냐면, 자, 여섯 개 원소 중에서 일단 여기부터 뽑아. 그럼 B의 차집합 여기에 들어갈 애가 육 씨 일이죠. 그치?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요거 기준으로 가볼게. 원소 다섯 개 남았잖아. 오 씨 영, 그 다음엔 오 씨 일. 이해돼? 다섯 개 중에서 영 개 넣는 경우, 다섯 개 중에서 한 개 넣는 경우, 다섯 개 중에서 두 개 넣는 경우. 무슨 계수 성질이야? 이항계수 성질이야. 어? 그럼 요게 이제 전체 경우의 수고, 해당 사건 마찬가지 육 씨 일분의 요거 두 가지니까 오 씨 사, 오 씨 오란 말이야. 그치? 그럼 얘 의미 없으니까 죽이고, 요거 결과 뭐야? 이의 오승이니까 삼십이고요. 얘는 결과가 오 더하기 일이니까 육이죠. 그치? 요 정도 수준의 문제는 니네가 푸셔야 된다고. 어? 그러니까 이게 사실 기말고사만 보는 백양하고 무언은 이런 형태의 문제가 잘 안 나올 거야. 이항계수를 중간고사 때 봤으니까. 근데 이제 나머지 기말고사만 보는 학교들의 어떤 준킬러, 킬러 문제들은 다 이딴 식일 거야. 앞에 거랑 다 섞어서 막 낼 거라고. 어차피 통으로 하나의 시험을 볼 거니까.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? 어? 요거 두 개가